아멘 할렐루야. 주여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예수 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 가라바 주여 가라바라 가라바라 가라바 슬레게레 메킬레 아버지 게레베레베레 게레베레베레 게레바라바라 가라바 슬라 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 가라바 주여 가라바라 가라바 슬레게레 메케레베레베레 게레바라바라 가라바 슬라 가라마 카타파 슬라 가라바라 가라바 슬레게레 메킬레. 아멘. 세상 살아가는 난 어느 길을 걸을까? 참 많은 부와 참 많은 이름 참 많은 시간 라가라바슬라게레비 결국 끝을 맞이할 이 세상이 아닌가. 날 부르시는 내 아버지를 나도 보려네. 기레베레베레 기레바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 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버지 기레베레베레 기레베레베레 기레바라바라 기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비 주여 기레베레베레 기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 기레메켈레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무것도 아닌 내가 아무것도 아닌 나의 삶이 레가라바슬레게레미킬레 모두 주께 드릴 때 예수님의 나라 나는 보겠네. 주님의 나라 보겠네. 레게레베레베레게레베슬라가라바 보겠네. 주님의 나라를 보겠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레가라바슬레게레미킬라슬라가라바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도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주님 먼저 가신 길 나도 따라가려네.
모든 만물이 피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사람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레가라바슬레게레메킬라슬라가라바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는도다. 레게레베레베레슬라가라바 영원하지, 영원하지 않는 이 삶, 영원하지 않는 내 삶, 레게레베슬라가라바 모두 주님 앞에 아무 의미 없겠네. 아멘. 주여가라바슬레게레미킬레 아무것도 아닌 내가 아무것도 아닌 내 삶 모두 주께 드릴 때 주의 나라 보겠네. 영원하지 않는 세상 영원하지 않는 내 삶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가라바슬라게레미킬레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라가라바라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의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주여가라바라게레바슬라가라마카라바 예수기레 메케레베레게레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 메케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카라바라가라바 주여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 메케레슬라가라바 주여게레베레베레게레슬라가라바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베슬라가라마 카라바. 아 먹고 즐기는 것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해 보았으리. 알라가라바슬라게레베킬라슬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카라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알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레그레베스레게레비 주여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미킬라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멘. 주여게레베레베레게레슬라가라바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리. 알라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 아멘. 주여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레가라바슬라가라베킬라슬라가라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멘. 주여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 예수님 감사합니다. 가라바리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버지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가만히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쓸쓸한 빈손으로 성전에 올라 아버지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 가라바 예수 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바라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예수 가라마 카타파 슬라가라마 가라바 눈물로 예수님을 부르네. 아버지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게레 메킬레 시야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예수 기레 메케레 베레 베레 기레 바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슬라게레 메킬레 예수 기레 메킬레 슬라가라바 내가 주께 아뢰면 응답하시리라 응답하시리라. 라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게레 메케레 베레 베레 기레 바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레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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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바 슬레게레 메킬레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타파 슬레게레 베레베레 게레 슬라가라바 주님이 계셨네. 괴로움도 두려움도 나를 삼키지 못하리라. 주여 가라바 슬라게레 메킬레 슬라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 주여 가라바라바라 게레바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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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 내가 간구하고 부르짖는 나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내 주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주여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예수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메케레베레슬라가라바 레게레바슬라가라바 눈물로 주님을 부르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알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슬레게레메켈레 에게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메켈레 시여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메켈레슬라가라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술 취한 것이 아니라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레가라바슬라가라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오니 레가라바슬라가라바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레가라바슬라게레베킬라 예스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바슬라가라바 엘리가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레가라바슬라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 간구하고 부르짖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 아빠 아버지 하나님 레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슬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내 아버지 하나님 게레베레게슬라가라마카라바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레가라바슬라게레 메킬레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구하 네가 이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레게레베슬레게레 메킬라 시여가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 메킬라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버지 게레베슬레게레 메케레베레게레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라가라바 슬레게레 메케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야 가라베레베레게레베레베레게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 슬레게레 메킬레 지야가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라바 슬레게레 메케레베레게레 슬라가라마 카라바 예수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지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 슬레게레 메케레베레베레게레베레베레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아버지 나의 하나님 지여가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멘. 나의 길 기도하오니 나에게 말씀하소서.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살레게레미켈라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 사랑하는 내 아이야 주여 가라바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길의 모든 범사가 주여 기한과 때가 있단다. 아버지 기르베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리 기르바라바리 기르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타파 아버지 기르베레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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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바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기르미클라 주여 가라바라가라바라기르베레베리 기르베레베리 기르베레베리 기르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 예수 기르미클라슬라가라바 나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슬라가라바 주여 근데 이것이 내 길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라가라바슬라가라바 사랑하는 내 아이야 주여 가라바슬라게레미킬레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네가 어디로 가든지 게레베레 게레베레 게레슬라가라마카라바 나 너와 함께하리라. 아버지 게레베레 게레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아니냐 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베킬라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레게레베스레게레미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어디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 아빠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와 항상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주여 가라바슬라가라바 알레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레게레베스레게레미킬라 알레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가라바슬레게레미킬라 슬라가라바 아버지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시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의 길 기도하
우리의 길을 나의 길을 기도하오니 라가라바슬레게레미킬레 나에게 말씀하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슬라가라바 사랑하는 내 아이야 주여 가라바리게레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길의 모든 범사가 기한과 때가 있단다. 아버지 게레베레게레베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 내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주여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감사합니다. 예수가라바카라베리게 레게레바라바레게레바슬라가라마카라바 예수가라마카타바슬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메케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베레게슬라가라마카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슬라게레미킬레 아멘. 아버지 게레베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 마카타파 예수 게레메킬레 레게레베레베레게레베레베레게레베레게레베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슬라게레메킬레 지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게레베레베레게레베레슬라가라 마카라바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 주님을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가라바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아버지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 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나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아버지 게레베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예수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메케레베레베레슬라가라마카라바 주여가라바라가라바라게레바라바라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레게레슬라게레메케레베레베레게레베레베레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나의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가라바슬라가라바 예슬라게레메킬레 아주여가라바슬라게레메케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슬라게레메킬라슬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아버지 게레베슬라게레메킬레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져 주신 주.
아멘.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아버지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메켈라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게레바라바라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여 라가라바라게레바라슬라게레메켈라슬라가라마카라바 나의 방패이시여 나의 참된 소망이시네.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게레슬라가라마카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참 소망이시여. 라가라바라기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버지 기르베슬레기레미길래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우리 아주 아빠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주여 가라베슬레기레비 내 영혼이 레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 주를 찾기에 갈급함이니이다. 아멘. 레그레베스레게레미킬레슬라가라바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예수님만이 레가라바슬라가라마 카타바슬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나의 참된 길이시요 나의 진리 진리가 되시며 생명이시니다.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 가라미키레베레베레 슬라가라마 가라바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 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주여 가라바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레베레베 슬라가라마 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주여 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열심을 내어도 고단한 하루가
주여 가라바슬라가라바
멈추지 않던 날들
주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미킬라 아멘 할렐루야.
하지만 이젠 아니죠.
내 삶의 주인 계시니
그대 이끄시면 그게 내 길이죠.
함께 하시면
그게 나의 힘이죠.
주여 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카라바 주님은 나의 힘이시요 주님만이 나의 길이시요 나의 힘이시요. 아멘.
더는 나를 찾아 울지 않으리.
내 주님만을 찾겠습니다. 아버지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버지 가라바라바라가라바라가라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슬라가라미켈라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가라슬라가라바 주님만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길이시요 진리시요 생명이시며 나의 힘이시요 방패이시요 피난처가 되시며 요새가 되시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알레기레베스 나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 아멘 할렐루야.
하지만 이젠 아니죠.
주여 가라바슬라게레미킬라
날 위해 지 않아도 세상에 구하고 사람에 기대면 그때보다 더 평안하고 기쁘죠.
할렐루야.
그대는 나의 길, 그대만이 나의 힘, 더는 나를 찾아 울지 않으리.
게레베레
눈먼 나의 두 눈에 빛 되어 주시는 내 삶의 주 그대만을 신뢰해. 오 예수님 나를 부르소서. 오 예수님
내게 임하소서. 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 주님 뜻대로 그 뜻대로 말씀대로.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님만을 순종하겠습니다. 레기리베리베리슬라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바 시야 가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마 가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바.
그대는 나의 길, 그대만이 나의 힘, 나를 위해
너는 아버지 가라바슬라가라바 치야 가라바슬라가라메 케레베레게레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시여 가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 아버지 게레베레게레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슬라게레 메켈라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슬라가라마 예수 그레 메켈라슬라가라
그대만이 나의 주.
아멘. 내 삶에 라가라바슬라게레 메켈라 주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게레베레게레슬라게레 미킬라 치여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게레 미킬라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게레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예수 게레 미킬라 슬라가라마 카타바슬라게레 미킬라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슬라가라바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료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버지 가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 치여 가라바슬라게레 케레베레베레게레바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아버지 가라바슬라가라마 카라바 예수 게레 메킬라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슬라가라바 그는 여호와시요 치료의 하나님이시여 라가라바슬라가라바 참 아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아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요. 할렐루야. 주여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이시요. 라가라바라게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여 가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치여 가라바라게라 슬라가라베 아버지 가라바라바라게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타바 슬라가라 메킬라 예수 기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가라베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그는 나의 공급자. 아멘. 구주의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어 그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예수 기름에 케레베레베레 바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찬양하세. 할렐루야. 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시야가라바라가라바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 그는 여호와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치료의 하나님이시요. 아멘 할렐루야. 라가라바 슬라게레 메케레베레 슬라가라마 카라바. 아멘. 아버지 게레베 슬라게레 메킬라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치여가라바리 슬라게레 메킬라. 아멘 할렐루야. 가라베레베레 베레베레 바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알레게레베레베레 슬라게레 메케레베레베레 슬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 슬라가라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타바 슬라게레베 알레게레베레베레 베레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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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게레 메케레베레 슬라가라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아버지 게레베레 슬라가라마 카라바 귀를 기울이세 내 기도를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아멘. 주여 가라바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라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깊은 웅덩이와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주신 주여 감사합니다. 가라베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바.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케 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시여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게레 메켈라 슬라가라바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레베레 슬라가라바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하나님께 올린 찬송을 아버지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내 주 아빠 아버지 하나님께 레가라바 슬라가라 메켈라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아멘 할렐루야. 찬미의 제사를 레가라바 슬라가라바 카라바. 아멘 할렐루야. 예수 기레 메케레베레 슬라가라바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주여 우리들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옵시며 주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빠 아버지 하나님께. 아멘 할렐루야. 그레베레베 레그레베레베레 슬라가라마카라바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타파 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 슬라가라마 카라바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 아멘. 주여 게레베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라바 아버지 게레베레 게레베레 게레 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마 카타파 슬라게레 메킬라 주여 가라바 슬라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레게레베레베레 게레베레 슬라가라마 카라바. 주님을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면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우리 주 나의 주는 레그레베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바 크신 권능의 능력의 주님이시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게레 메킬라 슬라가라바 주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린 찬송을.
아버지여 가라바 슬라가라바 주여 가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예수 기레베 케레베레베레 기레베레베레 기레베 슬라가라바 카라바라 알레가라바 슬라가라바 카타파 슬라게레베 내 주 하나님께 올릴 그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자. 알레가라바 슬라가라바 아버지 게레베 슬라게레 미킬라 예수 가라마 카라바라 가라바 슬라가라바 새 노래로 부르자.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 슬라가라바 카라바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 슬라가라바 카라바
새 노래로 부르자.
아멘.
사랑을.
아멘 할렐루야. 가라바 슬라게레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